안녕하세요. 0부터 100까지 제로맥스입니다. 오늘은 자동차 프레임 몰딩을 DIY로 교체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 잘 보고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
Tonight. I can't sleep tonight. You draw me in slowly.
프레임 몰딩, 특히 가장 끝부분에 몰딩이 까져있는 모습입니다.
I wanna take a chance on you.
이 도어 프레임 몰딩 바꿀 거고요. 요 안쪽에서 여기 보면 요 안에 고무 몰딩이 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힘줘서 좀 톡 같이 이렇게 제껴요. 하나 하면 여기 핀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여기서 같이 힘주면서 이렇게 제끼면 여기 이 순놈이 있고 여기 이렇게 암놈이 있죠. 이게 원래 여기 이렇게 딱 끼는 거예요. 나중에 끼면 되고, 요거를 빼야 됩니다. 이게 지금 몰딩에 붙어있는 순놈이거든요. 근데 이게 잘 안 빠져요. 그 다음에 요 위쪽으로 이거 그냥 꼈다 뺐다 하는 타입인데 그냥 가볍게 이렇게 쭉 빼주시면 돼요. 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요쪽 끝에도 순놈이 하나 있어요. 그냥 제끼면 빠지고, 그럼 여기도 지금 순놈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빼야 되는데 이게 좀 휘거든요, 이게. 근데 약간 휘는 거는 감안해 주시고, 이 오리발이랑 헤라가 있으면 좋은데 오리발로 요 안쪽으로 이렇게 넣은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휘는 거는 감안해 주셔야 돼요. 바깥쪽으로 그냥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똑 부러지죠. 여기 부러지는 거 어차피 버릴 거니까 상관없고. 그 다음 이게 지금 양면으로 붙어 있거든요. 이렇게 체결돼 있고 양면으로 쭉 붙어 있어요. 이거를 그냥 손으로 쭉, 어차피 버릴 거니까 조심해서 잡고 빠지면 끝에 걸려있는 거까지 다 빠집니다. 그럼 지금 양면 테이프 남은 거는 제거해 주시면 되고, 요 끝에서 트렁크 열고 여기서 제껴서 빼면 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,
오케이.
오케이.
So much pride. Tell me Tell me why I can't sleep tonight.
저 스티커, 그치, 그렇게. 오케이.
오케이.
Good. 이거 이제 오리발이랑 헤라가 필요한데 그냥 이렇게 제껴도 되기는 해요. 근데 이렇게 여기 지지할 때 칠이 까지게 되니까 한번 보호를 해주고, 그냥 이렇게 무턱대고 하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이쪽으로 비틀고 이쪽으로 비틀고 한번 비틀고. 오케이.
오케이.
다음.
오!
오케이, good. 유리랑 도장면을 조심해야 돼요. <laughs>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여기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는 것만 이것만 제거해주고 한번 이게 새 건데 이거 보면 그냥 다 꼈다 뺐다 핀으로 되어 있잖아요.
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 개. 그리고 요 끝에 양면 테이프 돼 있고, 양면 테이프 떼갖고 끝에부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오케이.
오케이.
다음 비닐만 떼주시면 이렇게 하다가 실이 살짝 까질 수도 있어요. 여기서 페인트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은데요. 페인트로 이렇게 덧발라놔 주시면 이 초보자분들은 몇 번 안 해본 분들은 이런 상황이 충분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녹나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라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약간 지금 휘었는데 이런 거는 이 롱 노즈로 다시 제껴서 맞춰 놓으면 돼요. 살짝 다시 세워서 단차만 어느 정도 맞춰주면 되고요. 이제 껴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됐을 때 모양이 여기는 이렇게 비스듬하고 여기는 일자니까 이 모양 맞춰서 끼우면 되고요. 끼기 전에 생김새를 보면 요게 요 아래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거 모양을 보고 끼시면 되고, 일단 양면을 제거하고 겉에 거는 나중에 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 봤을 때 요 홈이 이게 위잖아요. 이게 이렇게 해서 아래로 끼는 방식이거든요. 먼저 위에서 대각선으로 위에 홈을 좀 어느 정도 맞춰 놓고요. 그 다음 여기 홈에 먼저 딸깍 끼고, 그 다음 이쪽으로 누르면서 끼기 전에 이 밖에가 같이 껴졌는지 확인하고, 요 밑에 하단 부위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다 껴졌는지 확인하고, 그럼 여기 양면 테이프랑 같이 붙는 겁니다. 그 다음 여기 잘 껴졌는지 확인하고, 그리고 이 부분도 잘 껴져 있는지 확인하고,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본 다음에 안 흔들리는 거 확인한 다음에, 여기 보면 고무 몰딩도 순놈 있으니까 순놈 끼고 위에서 아래로 눌러야 돼요. 이렇게 누르고, 여기 있는 고무 몰딩 핀도 눌러서 끼고, 잘 껴졌나 확인하고, 안 빠지면 됐고요. 보호 필름 제거하면 이제 여기 홈 있던 거 잘 껴졌고 잘 고정됐습니다. 앞에 거 한번 해볼게요.
위에서 아래로.
이렇게 뭐 꼽아지는 느낌이 나지.
Tell me why I can't sleep tonight.
위에도 잘 껴졌고,
눌러주고.
이 안쪽에도 잘 껴졌고, 고무만
Can't sleep tonight. Called you up last night. Smooth talk made me feel so right. You know I took a chance on you. Now I need you to follow through. I need long talks, Friday nights, kissing by the poolside.
네.
Hey.
Good. 그냥 됐죠? 랩핑을 해놓으셨었는데 이 뿌리는 랩핑이라 그런지 다 떠갖고 지저분했는데 다시 랩핑하는 것보다 이게 순정품이 싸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교환하는 게 훨씬 싸게 먹힐 수 있다는 도어 프레임 교환 방법이었습니다.
Tell me why I can't sleep without you. You got me feeling like a fool when you pick these fights. Tell me why you have so much pride. Tell me why I can't sleep tonight. Tell me why I can't sleep without you.